안녕하세요. 저는 프놈펜 목자 김명옥 목원입니다. 제799차 평신도를 위한 가정교회 세미나에 참석하게 되어 다녀온 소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 맞이해 주시는 분들부터 그곳에서 만난 모든 분들이 친절하셨고 반갑게 다가와 인사해 주셨습니다. 출발하기 전에는 그냥 성경 공부하러 가는 마음으로 갔는데 전심으로 섬기는 분들을 보면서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찬양과 강의가 시작된 후 생명의 삶 공부에서 배운 내용이 더 자세하게 들을 수 있었습니다. 가정교회 네 기둥과 세축이라는 핵심을 듣게 되었습니다. 교회 존재 목적은 영혼 구원하여서 제자를 만드는 것. 예수님의 제자 훈련 방식, 교실 강의보다는 현장 실습이었습니다. 말로만 가르치며 제자 만들기보다는 보여서 제자를 만들려 하셨습니다. 새 번역 성경 구절 중에서 몇 개 인용합니다. 고린도전서 11장 1절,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사람인 것과 같이 여러분은 나를 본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요한복음 13장 15절 말씀, 내가 너희에게 한 것 같이 너희도 이렇게 하라고 내가 본을 보여준 것이다. 베드로전서 5장 3절, 여러분은 여러분의 맡은 사람들을 지배하려고 하지 말고 양떼의 모범이 되십시오. 가정교회 세축, 가족 공동체를 경험하는 목장, 비신자가 예수를 믿게 되고 기신자의 삶이 바뀝니다. 구체적인 삶 말씀 공부를 하며 비신자가 복음을 깨닫게 됩니다. 기신자가 말씀에 의하여 삶이 변화됩니다. 은혜로운 주일 예배, 비신자가 믿기로 결심하게 됩니다. 기신자가 헌신을 결심하게 됩니다. 가정교회의 가장 핵심인 네 기둥과 세 축을 마음에 새기고 돌아왔습니다. 복음을 더 지혜롭게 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8월에 있을 우리 교회 평신도 세미나도 열심히 참여하려 합니다. 가정교회 전도 분업하는 목사님은 성경을 가르치고 주일 예배, 생명의 삶 등, 목자는 섬기는 일을 하고 성경 공부 권면하고 목원은 비신자를 데리고 오면 됩니다. 적당히가 아니라 힘에 버거울 정도로 섬기라고 하셨습니다. 기도하며 기다려주고 스토킹처럼 밀어붙이지는 말라고 하셨습니다. 주일연합 예배 중에 세미나를 마친 사람 두 분이 간증을 했는데 경기 여주 소망교도소 김옥헌 팀장님의 간증을 전하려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민간교도소이고 그것도 개신교에서 운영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직원들이 가정교회 평신도 세미나에 출장을 와야 했다고 합니다. 교도소 복역 중인 사람들을 복음으로 변화시켜서 사회에 나왔을 때 재범을 막고 성도로서의 변화된 삶을 구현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1년에 2번 예수 영접을 하는데 한 번에 27명 정도 복음을 받아들여서 예수 영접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부탁했습니다. 사회에 나와서 가정교회에 오시면 잘 적응하게 도와달라고 했습니다.
교회에 도움이 되는 사람보다 교회가 이 시대에 해야 할 사명이 무엇인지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교회에 오든 예수님의 사랑으로 편견 없이 대해야겠다는 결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우림교회 담임 목사님의 7번의 강의와 식사, 간식 모든 섬김에 무한 감사를 드립니다. 편안하고 최고의 섬김으로 숙식을 제공해 주신 목자 목녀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목장 모임에서도 많이 배웠습니다. 허리가 아파서 걱정했는데 무사히 마칠 수 있도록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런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